의식불명인 나를 찾아온 중년의 여자와 젊은 남자는 누구일까요? 사연입니다. 남편 산소에 다녀오던 날 신호등이 바뀌는 순간이었습니다. 달려오던 차가 그대로 저를 덮쳤습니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는지 모릅니다. 의식이 희미하게 돌아온 저는 눈은 뜨이지도 몸은 움직여지지도 않았지만 주변의 소리는 또렷이 들렸습니다.
엄마는 이제 힘들어.
연명치료해봐야 뭐해요?
나도 병원비 못 내.
잠시 침묵이 흐른 후 딸이 날카롭게 말하더군요.
보상금이랑 재산은 똑같이 나눠야 돼.
살아있는 나를 두고 재산 이야기를 벌써 하고 있었습니다. 또다시 잠이 들고 깨기를 반복했습니다. 그날도 자식들은 나를 눕혀놓고 보상금과 재산 얘기로 싸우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병실문이 조용히 열렸습니다. 곱게 차려입은 중년 여자와 젊은 남자가 서 있었습니다. 그 두 사람은 내 손을 잡았습니다. 두 사람의 정체가 밝혀집니다. 본영상 아래 흰 삼각형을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감기 조심하세요.